오늘을 알고 내일을 대비해야 돈이 잡힌다. 쇼미더스탁 시즌2 진행의 장유리나입니다. 우리 시장만 화들짝 전쟁이란 지정학적 리스크에 반응하는 움직임입니다. 간밤 3대 뉴욕 증시 그리고 중국 시장을 제외하고는 아시아 시장이 좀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왜 우리 시장만 이렇게 화들짝 놀라는 걸까? 이 증시에 대한 궁금증이 더해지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의 시장 흐름 어떻게 좀 정리하면 좋을지 자, 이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3772번으로 공대원 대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시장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QR코드 통해서 들어오시면 종목 고민들도 저희가 상담 나눠드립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노란톡방에서 시장에 대한 궁금증, 종목 궁금증 꼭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화면을 통해서 전문가 만나보시죠. 키워드로 보는 주식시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키워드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무력 충돌로 인해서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이 좋았고요. 더불어서 테마주로 꼽히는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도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그럼 시장에 대한 이야기 자세히 들어갑니다. 지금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국제 유가가 급등 중에 있습니다. 이런 충돌에 대한 확전 시 유가에 대해서는 100달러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정유주가 오늘은 대체적으로 상한가를 좀 간 종목들이 많습니다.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까지 상한가 행렬에 직행했고요. 극동유화는 26%대까지 두 자릿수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급등 유가라는 키워드가 정유주의 호재로 작용된 모습을 보여줬고요. 더불어서 재래식 무기 수요의 확대가 예상되면서 방위산업 관련주들도 좋았습니다. 빅텍은 상한가, 그리고 휴니드는 지금 25%, 퍼스텍도 20%로 방산주 그리고 정유주들이 들썩들썩했다라는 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유가 불확실성이 요인이 좀 상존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폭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살펴보시면 아무래도 시장 약재 속에서 이런 테마주들이 다시 한번 부각받았는데요. 3분기 주식 반대 매매, 테마주에 대한 광풍 속에서 관련주들에 대해 초전도체 우리로가 18%대까지 부각받았고요. 서남 9%, 신성 델타테크까지 급등세가 연출됩니다. 초전도체가 끝난가 싶었더니 이어서 양자 컴퓨터도 흐름이 좋았습니다. 실체 없는 테마주들의 과열 양상 속에서 오늘 우리로는 18%대, SK텔레콤 2%대로 관련주들 움직임들이 오늘 나타났다는 점, 과열 양상에 대한 주의보는 여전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간의 급등주, 시간외로 어떤 종목들이 또 올라갔는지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팩트 보시면요. 대규모 제3자 배정 소식이 있었습니다. 유상 증자가 결정되면서 네오팩트 장중 시간 외로 10% 가까운 급등락을 보여줬고요. RN2 테크놀로지 살펴보셔야겠습니다. 나인테크 같이 묶을 수 있는데 방산 관련 테마입니다. 여전히 시간 외에서도 방산주가 부각받고 있는 움직임 집계됩니다. 솔브레인 살펴보시면 소재 국산화에 대한 첨병 기사가 나왔고요. 여기에 기사, 개별적 모멘텀으로 작용됐죠. 6%대 강세를 보이는 움직임들 나타냈습니다. 시간에 왜 이런 종목들이 떴기 때문에 내일 정규장에서는 또 어떻게 이 종목들이 흘러갈지 이 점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시간의 특징주 정리했고요. 전문가님 모시고 시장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쇼미더스탁 시즌2 오늘은 공대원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참 이렇게 긴 또 연휴 또 한 번 또 어제 쉬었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시장에 다양한 이슈들이 있네요. 네, 뭔가 추석 다음 날도 그랬고 어제 또 공휴일 다음 날도 그렇고 뭔가 시장에 이런 분위기가 커플링되는 건 어떻게 보세요?
네, 많이 좀 하락했죠.
운명의 일치일까요? 우연의 일치인가요?
일단 <laughs> 매년마다 10월 달엔 항상 좀 약세를 좀 보였던 시장이었고, 그리고 호재는 없었고 악재만 좀 빗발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대형 호재는 없고 악재만 나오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시장이 좀 밀림을 좀 받고, 그리고 외국인도 매물이 좀 출회되면서, 그러면서 좀 수급 이탈로 인해서 좀 시장이 좀 밀리지 않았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한 줄 평을 좀 설상가상이다 들고 오신 것 같은데요. 시장에 대해 좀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워낙 시장의 악재다 악재가 겹겹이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셨는데 크게 좀 볼만한 악재로 오늘 키워드 뭘 잡고 오늘 또 가져오셨을까요?
오늘의 이슈는 아무래도 이스라엘이나 이제 하마스 관련이 가장 좀 큰 이슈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쵸. 네. 여기 또 사진을 봐도 딱 보여지네요.
네, 지금 하마스랑 이 전쟁이 지상전까지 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거 이제 이력을 보면은 단기간에 7일 만에 뭐 10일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한 10일 동안, 아니 30일 동안은 과거 이력을 봤을 때는 그것까지는 좀 길게 좀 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마스가 혹시 왜 이렇게 기습 공격을 하는지 아시나요?
뭐 아무래도 이렇게 좀 하면서 무력을 통해서 힘을 키워가기 위한 부분이 아닐까요?
하마스가 지금 물도 다 오염돼 가지고요. 신생아들이 좀 많이 죽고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발생지고 좀 빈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래서 가지고 안 되겠다.
네. 이제는 뭔가 싸워야 된다.
예, 이젠 좀 싸워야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지하굴로 인해서 무기를 좀 공급받아가면서 공격을 했다고 해요.
네.
근데 이게 좀 하마스는 원래 탱크라든지 뭐 전투기라든지 이런 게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나라인데, 이게 어떻게 들어온 이란 때문에 좀 들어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부각이 되면서 이거 이란이랑 미국까지 좀 펼쳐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서 국제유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시장에 대한 이슈, 오늘은 아무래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지정학적 리스크를 가져오셨는데, 그러면은 오늘 뭐 주도주로 근데 가지고 온 게 전 들어보니까 로봇 섹터를 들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워낙 아까 이슈와는 뭔가 좀 흐름이 다른 맥락이기 때문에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오늘 로봇주들도 수급이 이랜시스가 오늘 20% 이상 좀 급등세를 좀 보이긴 했죠.
네.
로봇주도 부분 부분 좀 오름세를 좀 나타내긴 했기 때문에 로봇주도 좀 눈여겨서 보시라고 좀 들고 와봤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로보월드가 11일부터 14일까지 좀 개최를 하기 때문에 참여 기업들이 신기술이라든지 신제품을 좀 공개함으로써, 그냥 공개하는 게 아니라 이 신제품을 공개를 하면서 수주를 따내려고, 수주를 따내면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그게 곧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급이 좀 유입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참가가 유명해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 메카 등 굵직하고 큰 기업들이 많이 참여하다 보니까 이 키워드도 좀 가져오셨는데 두 개의 키워드의 이슈, 오늘 뭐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한 전문가님 사실 처음이다 보니까 주도 섹터를 뭘 들고 오셨을까 했더니 역시나 그래서 로봇주 가져오셨구나 생각이 드네요.
네, 로봇주를 예.
근데 보면은 로봇 섹터 안에 퍼스텍이 밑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종목은 방산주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또 헷갈립니다.
아, 퍼스텍, 네. 네.
네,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렇죠. 아, 예. 퍼스텍은 방산주도 되지만은 로봇 관련주도 엮이고 있고 드론 관련주도 엮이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네.
과거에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 지뢰 로봇을 좀 개발하면서 공급한 적이 이력이 있기 때문에 로봇주로도 좀 엮이고 있는 그런 관련주고요. 그 와중에 이제 이랜시스도 오늘 20% 정도 급등세를 같이 덩달아서 좀 올라간 그런 흐름을 좀 <laughs> 보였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도주 먼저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퍼스텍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이게 퍼스텍 차트죠?
네, 퍼스텍 차트고 일단은 이스라엘이나 하마스 사태가 좀 장기전으로 이어지면은 말씀하신 대로 국제유가가 100달러까지 배럴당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지만은 이게 장기화될지 단기화될지 그게 가장 큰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퍼스텍을 만약에 들고 계시거나 좀 대응해 보실 분들은 아마 오늘 시장을 좀 주도했던 빅텍이라든지 대장주의 흐름을 좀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퍼스텍의 흐름은 일단 장대 양봉을 좀 들이키고 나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는 좀 눌린 현상을 좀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좀 보이고 있는 게 과거에 여러 차례 좀 나타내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20% 이상 급등을 했지만은 내일은 그래도 단기적으로 좀 차익 매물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한 번에 뭐 비중을 다 실기보다는 분할 매수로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국제유가가 얼마나 좀 상승을 했는지 혹은 뭐 기술주라든지 상승 여부는 나스닥이라든지 얼마나 좀 올랐는지 그 부분을 좀 참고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신성 델타테크 종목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오늘 12%대로 급등하면서 거래를 마쳤거든요.
네, 신성델타테크도 로봇주도 되고 그리고 2차 전지도 되고 그리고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급등세를 보였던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성델타도 로봇주도 되고 초전도체, 양자암호가 오늘 급등세를 좀 보였었죠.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네.
양자 육성법이 국회에서 본회의를 좀 통과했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오늘 급등세를 보였는데, 초전도체도 이번 달 10월 달 이내로 그 LK-99가 결과가 좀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 때문에 오늘 급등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고점 8월 23일 날 68,300원까지 찍고 나서 좀 눌렸던 기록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물렸던 사람들의 매물이 아, 드디어 본전이 왔다. 예, 그 본전 심리로 오늘 좀 차익 매물이 쏟아져서 12% 정도로 종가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포메탈 종목의 차트도 오늘 들고는 오셨는데 뭐 이 세 가지 종목 차트에 뭐 공통점이 있는 겁니까?
네.
공통점이 다 로봇주로도 엮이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로봇주를 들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메탈도 방산주도 되지만은 로봇주도 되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오늘 장중에 15% 정도 급등했다가 종가는 9% 정도로 윗꼬리 형성하면서 마감을 지었죠.
네, 움직임 9%. 네.
이 또한 이제 국제유가가 더 상승 여부에 따라서 아마 되돌림 현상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차트를 또 관련한 주도 섹터 차트를 보셨다면 유망주 아까 살짝 언급을 해주셨어요. 이랜시스라는 종목인데 앞서서도 이랜시스를 유망주로 보시는 큰 이유 하나만 딱 얘기해 주실 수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네. 이랜시스는 자율주행 이제 서비스 로봇을 좀 공급하고 삼성전자한테 이제 부품을 좀 공급하는 그런 기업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 장중에 크게 좀 급등한 이력이 되고요. 오늘 자율주행 관련주들도 좀 오름세를 좀 보였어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오늘 장중에 10% 이상 급등세를 보였었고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이라든지 혹은 스마트홈 관련주들도 최근에 단기적으로 수급이 좀 유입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관심 있게 지속적으로 좀 볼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들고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메타버스 사업과도 연관되어 있고 관련하는 굵직한 삼성전자의 로봇 관련주다라는 건데 차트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 뭐 윗꼬리 길게 달린 양봉 캔들 똑같은 공통점은 좀 있습니다. 근데 유망주로 보시는 뭐 차트에서 다른 점이 있다면 어느 부분일까요?
일단 N자형 패턴이 좀 기대되는 그런 구간이고 오늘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세를 좀 보였다는 점이 좀 긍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만약에 기술주 나스닥이 좀 상승 흐름을 미증시에서 좀 보인다면은 좀 전고가 부근까지도 좀 노려볼 만한 자리지 않을까 싶어서 유망주로 들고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시장에 대한 궁금증들 충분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신 분들이라면 샵 3772번으로 공대원 대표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종목 상담도 지금 저희 잠시 뒤부터 받을 예정입니다. 핸드폰 카메라 기능 눌러주시고 렌즈 가까이 갖다 대주세요. 그리고 0769 누르고 들어오셔서 종목명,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저희 종목 상담 봐드릴게요. 자, 그리고 공대원 대표님이 워낙 시장 상황 좀 분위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온라인 방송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셔서 주제를 좀 먼저 들어볼까 합니다. 어떤 주제를 좀 들고 이야기를 좀 해주실 예정인가요?
로봇주의 중심이 될 그런 그룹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방송, 온라인 무료 방송에 대해서는 약세장에 좀 이겨낼 수 있는, 그쵸?
아, 네. 네네, 네네.
박스권 매매 전략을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그거 다시 한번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아, 네. 시장이 최근에 좀 많이 어려운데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박스권으로 좀 밀리지도 않고 반복적인 형태를 좀 띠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내일도 좀 반복적인 흐름을 좀 패턴을 좀 그리지 않을까, 이렇게 시장이 어려울 때는 좀 반복적인 좀 이런 패턴을 좀 노려봐서 수익 창출로 이끌었으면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박스권 매매 전략, 여러분들 좀 박스권에서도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전략이 있나 좀 궁금하신 부분들도 계실 텐데요. 궁금하신 부분들이라면 오늘 밤 9시 포털 검색창 슈팅스탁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어떤 부분들에 대한 시나리오를 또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잠시 뒤에 또 종목 상담으로 좀 이야기 들어갈 거고요. 잠시 전에 우리 종목 상담 전에 히든 공략주 힌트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로봇 섹터 긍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라고 하셨기 때문에 오늘의 또 공략주도 로봇 섹터를 좀 들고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혹시 맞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로봇주를 들고 왔고요. 로봇주의 좀 중심이 될 그런 그룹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이랜시스가 20% 이상 오늘 급등세를 보였다고 했었죠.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으로서 이 기업, 이 종목 역시 자율주행 서비스 기업으로서 전시를 앞으로 계획을 앞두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순환매가 좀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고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로봇주의 중심이 될 그룹이다. 다 뭔가 힌트를 준 기분인데, 자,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라면요. QR코드 스캔하고 들어오셔서 종목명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QR코드 나가고 있어요. 여기 종목명 스캔하고 들어오셔서 맞춰주시면 저희 커피 쿠폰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종목 상담으로 넘어가겠습니다.